나누도록 하죠. 어, 마이크를 기자님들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어, 저희 스태프분들이 마이크를 <laughs> 전달해 드릴 거예요. 갑자기 확 환해졌죠? 네, 다 얼굴을 만나고 그 배우께서 여러분들을 인지함에 밝게 웃으셨습니다. 자, 질문 자리에서 일어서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배우분들이 얼굴 만나보실 수 있도록 혹시 괜찮으시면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 스포츠조선 이승미 기자고요.
여분이세요.
그리고 톰 홀랜드 배우님께 질문 드릴게요. 가져가야 하는 거에 대해 롤을 가져가야 되는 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혼란스러운 그런 모습들이 담기는데 그 실제로도 이제 엠씨유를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올리 <laughs> 인스타그램에는 안 올려주셨으면 <laughs> 그 로버트 다우니, 다우니 주니어 배우의 이제 뒤를 이어서 엠씨유를 대표적으로 이끌어 가셔야 되는 롤에 놓이셨는데.
저도 대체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역대 가장 아이코닉한 시네마적 캐릭터를 연기를 해오셨기 때문인데요. 그리고 한, 한, 항상 이전에는 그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배우님과 함께 하다가 이번 촬영분들이신 제이크 질렌할 배우님과 아주 재미있게 촬영을 잘 끝냈습니다.
Sorry that was such a long answer. Sorry.
<laughs> 아닙니다.
Can we, can I take a picture, but could we turn the lights off?
<laughs>
And then if you guys all do the flash, just for a picture, it'll be really cool, I promise.
아, 불을 혹시
So can you turn the lights off really quick?
네, 꺼주고 잠깐 꺼주시고 플래시를 켜서 네, 네, 네.
불 플래시로 아까처럼 막 해주시는 모습을 찍고 싶다고 하십니다.
네, 사진을 한번 찍고 싶다고 하니까 저희 호텔 조명을 특별히 두 분을 위해서, 딴 데는 안 되는데 저희 스파이더맨을 위해서 죄송합니다.
Sorry. There we go.
네, 스파이더맨을 위해서 불을 더 꺼주시죠. 네, 좀 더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
Can we turn the lights off?
어둡게, 어둡게 꺼주시고 여러분들은 플래시를 켜주십시오.
There we, oh, they're slow.
<laughs> 네, 어, 저도 이런 또 촬영은 처음이네요. 네. 자, 두 분의 배우께서 더 어두운 데서 이제 플래시가 빛나는 모습을 촬영하고 계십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Thank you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인사까지 해주셨네요. 자, 그럼 이제 기자간담회 불 켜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
Sorry.
자, 마이크 저쪽.